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뜨기가 예전 같지 않고 왠지 모르게 몸이 찌뿌둥하다거나 병원에서 혈압이 좀 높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신 적은 없으신가요? 특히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 예전에는 혈압하면 그저 먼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는 내 이야기가 되어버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으니까요. 덜컥 겁부터 나고 약 없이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약이 유일한 해답일까요? 우리 밥상과 생활 습관 속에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그리고 건강하게 낮출 수 있는 놀라운 방법들이 숨어 있다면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에이 설마 그렇게 되겠어? 하고 고개를 갸웃하고 계시다면 잠시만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제가 직접 경험하고 많은 분들이 성공을 맛본 그 비법들을 오늘 이 자리에서 아낌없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고 함께 떠나볼까요? 자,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최고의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필수인 거 아시죠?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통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와 함께라면 분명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확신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많은 시니어분들이 저에게 혈압약을 평생 먹어야 하냐고 걱정스레 물어보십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의 처방은 매우 중요합니다. 의학적인 도움을 거부해서는 절대 안 되죠. 하지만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밥상에서 약을 찾으세요. 그리고 밥상이 곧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혈압약 복용 중에도 식단 개선과 생활 습관 변화를 병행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몸 스스로 혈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돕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은 우리 몸의 증상을 완화하고 급한 불을 끄는 역할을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리 몸의 근본적인 체질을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되찾는 것은 꾸준한 식단과 생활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들은 하루아침에 기적처럼 혈압을 떨어뜨리는 마법이 아닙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자라듯 나무가 뿌리를 내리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 몸의 건강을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3개월 후에는 혈관 건강이 분명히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주변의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어떤 분은 수십 년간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다가 이 방법을 통해 혈압약 복용량을 줄이셨고, 어떤 분은 활력을 되찾아 등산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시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잡아보세요. 그럼 이제부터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효자 식품들과 생활 습관들을 자세히 그리고 깊이 있게 알아볼까요? 첫 번째, 우리 몸의 나트륨 배출을 돕는 칼륨의 중요성입니다. 혈압이 높은 이유 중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몸속 나트륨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나트륨은 우리 몸의 혈액량을 늘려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을 높이게 됩니다. 이때 칼륨은 나트륨과 상호작용하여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인 미네랄입니다. 즉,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 과잉 상태를 해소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 중 칼륨이 풍부한 것들이 많습니다. 바로 바나나와 감자인데요. 바나나는 달콤하고 부드러워 어르신들이 드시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섬유질도 풍부하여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거나 요거트에 곁들여 드시면 든든하고 영양 가득한 한 끼가 됩니다. 간식으로 하나씩 챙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감자는 쪄서 먹거나 삶아서 먹어도 좋고 국이나 찌개에 넣어도 훌륭한 칼륨 공급원이 됩니다. 특히 감자의 껍질 바로 아래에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가능하면 껍질째 깨끗이 씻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칼륨 배출이 어려워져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적절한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시금치, 토마토, 아보카도 등에도 칼륨이 풍부하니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혈관을 확장하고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질산염과 마그네슘입니다. 제가 시금치를 정말 즐겨 먹는데 이 시금치의 혈관을 이완시키는 질산염과 혈압 안정에 필수적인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질산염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는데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자연의 칼슘 채널 차단제라고 불릴 정도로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은 근육 수축을 돕는 미네랄인데 혈관 세포 내로 칼슘이 과도하게 유입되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 마그네슘은 칼슘의 과도한 유입을 막아 혈관이 부드럽게 이완되도록 돕는 것이죠. 이러한 마그네슘의 작용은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시금치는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된장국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데칠 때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살짝만 데쳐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시금치 스무디를 만들어 마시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고소하고 맛있어서 여러분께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시금치의 쌉쌀한 맛이 부담스럽다면 다른 과일과 함께 갈아 마시면 훨씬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녹색 잎채소 케일, 근대 등, 견과류 아몬드, 캐슈넛 등, 통곡물 현미, 귀리 등, 콩류 검은 콩, 렌틸콩 등의 마그네슘이 풍부하니 식단에 자주 포함시켜 주세요. 다양한 채소를 섭취함으로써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님들이 최고의 보약이라고 여겼던 마늘입니다. 마늘은 단순히 음식의 맛을 더하는 양념이 아니라 그 자체로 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의 알싸한 맛과 독특한 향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이나 생마늘 특유의 강한 맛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익혀서 드시거나 흑마늘 형태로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마늘을 익히면 알리신 성분은 줄어들지만 다른 항암 및 항산화 물질이 생성되어 또 다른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흑마늘은 생마늘을 일정한 온도와 습도에서 숙성시킨 것으로 숙성 과정에서 알리신이 더욱 풍부해지고 S-알릴, 시스테인과 같은 항산화 성분도 강화되어 혈압 강하 및 항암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또한 흑마늘은 특유의 단맛이 나고 냄새가 적어 더욱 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밥상에 구운 마늘 몇 쪽을 꼭 올립니다. 올리브유에 살짝 구워 먹으면 풍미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특별한 반찬이 없어도 마늘만 있으면 왠지 든든하고 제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거든요. 마늘은 김치, 장아찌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식탁에서 마늘을 자주 만나보세요. 또한 혈관 청소부라 불리는 오메가-3 지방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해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등푸른 생선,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 꽁치 등은 오메가-3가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벽의 염증을 줄여 혈관을 유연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관 내 염증은 동맥경화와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오메가-3는 이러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혈관이 유연하고 탄력이 있어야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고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식탁에 올려보세요. 구워서 먹어도 좋고 조림으로 해 먹어도 좋습니다. 저는 연어 샐러드를 자주 만들어 먹는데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맛도 좋고 영양적으로도 더욱 좋습니다. 특히 생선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도 좋고 오메가-3와 시너지를 내어 혈관 건강을 더욱 증진시킵니다. 생선을 싫어하는 분들은 아마씨유, 들기름 등 식물성 오메가-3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거나 의사와 상담 후 오메가-3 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라이코펜과 식이섬유의 보고, 바로 토마토와 귀리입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 혈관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라이코펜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따라서 올리브유에 볶거나 된장 조림, 따뜻한 토마토 주스 형태로 섭취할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최고 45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따뜻한 토마토 주스를 한 잔 마시는데 속도 편안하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기분이 듭니다. 특히 토마토는 칼륨도 풍부하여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을 주니 고혈압 환자에게는 그야말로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섭취량을 조절해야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토마토와 오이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오이에 함유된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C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를 섭취할 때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설탕은 혈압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귀리는 현대인의 건강을 위한 곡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귀리는 식이섬유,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베타글루칸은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흡착하여 배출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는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고혈압 예방 및 관리에 기여합니다. 귀리밥을 지어 먹거나 오트밀로 만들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우유나 두유에 불려서 과일이나 견과류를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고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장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저는 귀리로 만든 시리얼이나 그래놀라를 간식으로 즐겨 먹기도 합니다. 다양한 형태로 귀리를 섭취하면서 건강을 챙겨보세요. 이 외에도 혈압에 좋은 식품은 많습니다. 양파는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양파 반 개를 샐러드로 섭취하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비트는 붉은색을 띠는 뿌리 채소로 질산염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트 주스나 샐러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이롭지만 칼로리가 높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자연식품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식품들을 골고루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제 음식만큼 중요한 생활 습관들을 이야기해 볼까요? 첫째도 둘째도 싱겁게 먹기입니다. 소금은 혈압의 주범이죠. 나트륨은 우리 몸의 체액 균형을 깨뜨리고 혈액량을 증가시켜 혈압을 높입니다. 한국인의 식단은 국물 요리와 염장 식품이 많아 나트륨 섭취량이 높은 편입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세계보건기구 WHO 권장량인 5g 이하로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의 양에 불과합니다. 국물 요리, 김치, 젓갈, 장아찌 등 염장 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국이나 찌개를 먹을 때 건더기 위주로 먹고 국물은 가급적 적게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싱겁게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고 젓갈이나 장아찌는 물에 한번 헹궈서 염분을 줄이거나 소량만 섭취합니다. 처음에는 맛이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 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느끼는 즐거움이 훨씬 커집니다.
저염 식단은 건강한 혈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숨겨진 염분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빵, 시리얼, 햄, 치즈, 가공식품 등에도 생각보다 많은 염분이 들어있으므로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식품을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혈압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씩 주 5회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빠르게 걷기는 심박수를 적절히 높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의 탄력을 증가시킵니다. 햇살 좋은 날 동네 한 바퀴를 빠르게 걸어보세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스트레스도 해소되어 몸과 마음이 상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침 식사 후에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제는 걷지 않으면 뭔가 허전할 정도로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웃들과 함께 걸으면 더욱 즐겁게 운동할 수 있겠죠. 혼자 하는 운동이 지루하다면 배드민턴, 가벼운 등산, 수영 등 자신이 즐거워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루 78시간 숙면을 취하는 것은 혈압 조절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혈압을 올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저하시켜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자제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명상, 요가, 가벼운 스트레칭, 좋아하는 음악 감상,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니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잔잔한 클래식 음악을 듣습니다. 그리고 낮 동안의 걱정거리는 잠시 내려놓고 편안하게 잠들려고 노력합니다. 이처럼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의외로 중요한 바른 자세 유지입니다. 등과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척추와 골반의 불균형을 초래하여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고 혈관을 압박하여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앉을 때나 설 때 항상 허리를 펴고 어깨를 젖히는 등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의식적으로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몸에 활력이 생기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앉아 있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를 곧게 펴며 서 있을 때는 배에 힘을 주고 어깨를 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가벼운 요가 동작은 자세 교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혈압약을 10년 넘게 복용하셨는데 늘 약에 의존해야 한다는 사실에 스트레스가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제가 알려드린 식단과 생활 습관 개선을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놀랍게도 의사 선생님께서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여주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믿기지 않아 몇 번이고 되물으셨다면서 마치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젊었을 때 이렇게 관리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면서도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건강한 웃음꽃이 활짝 피어 있었죠. 단순히 혈압 수치만 좋아진 것이 아니라 몸에 활력이 생기고 잠도 잘 자게 되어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향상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모여 우리 삶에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제가 알려드린 건강 비법을 전파하는 건강 전도사가 되셨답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혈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꾸준함과 인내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실천은 분명히 여러분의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 여러분의 삶을 훨씬 더 활기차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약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밥상 위 건강한 음식들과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스스로 건강을 지켜나가는 현명하고 주체적인 시니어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식탁에 혈압에 좋은 음식들을 올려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 반찬으로 고등어 구이와 시금치나물, 그리고 따뜻한 토마토 된장국을 준비해 보는 건 어떨까요? 식후에는 바나나 하나로 달콤함을 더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따뜻한 허브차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죠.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그리고 활기찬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특히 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부모님이나 친구, 이웃들에게 이 정보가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저의 기쁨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삶을 되찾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찾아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